안녕하세요. 저는 행복한취업학교 1기 최우수 수료생 김선희입니다. 저는 이제 3학년 2학기에 신청을 하게 됐는데 뭔가 제 생각에 3학년이 되면 자소서도 쓰고 대외 활동도 많이 하고 뭔가 많이 했을 줄 알았는데 사실 해놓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학교는 진짜 열심히 다녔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지 고민하던 차에 교수님께서 이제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소개를 시켜주셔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보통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자소서면 자소서, 그 취업 관련 기술이면 면접 기술이면 면접 이런 식으로 단편적으로 알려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행취 같은 경우는 온라인, 오프라인, 그리고 멘토링, 그리고 자소서 검토까지 체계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휴넷이 교육 기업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시험에 많이 집착을 하는 스타일이었어요. 점수 1점 떨어질 때마다 와, 정말 처참하고 뭔가 인생 다 망가진 것 같고 그랬었는데 그때 제가 들었던 멘토님의 말씀 중에 인생에는 실패가 없다, 오직 실험만 있을 뿐이다 라는 그 멘트가 저를 되게 많이 달라지게 했던 것 같아요. 원래 저는 시험을 못 보면 되게 기분이 나쁘고 하루 종일 우울하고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시험을 잘 못 봐도 아, 그냥 하나 좋은 경험했다 라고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도전 정신과 이제 여유가 생겨났다할까요? 아, 나에게 취업학교란 한마디로 말하긴 좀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되게 쫄보여서 혼자 여행도 못 가고 이것저것 시도도 잘 못 해보는 타입이었어요. 또 시험 점수에 되게 연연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근데 취업학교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잘 못해도 나는 괜찮다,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라면서 여유도 생기고 자신감도 갖게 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나에게 취업학교란 되게 용기와 자신감을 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